요, 히사시부리!
요, 히사시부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2주 만에?
그쵸. 2주 만에
2주 만에.
네.
2주 만에.
찾아뵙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한 주 쉬었어요.
아, 유부남 바빠?
사실
제일 좀 바빠.
지난주에 더 재밌는 일이 많았어. 할 얘기가
할 얘기가
그렇죠.
많았는데 뭐 좀 아쉽게도 그렇게 됐습니다.
많았었지. 뭐 그래도 이번 주도 할 얘기 많이 있죠.
이번 주 일단 성적이 좋았으니까.
그러니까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네. 알았어요. 자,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온 히사시부리 22회 맞나?
그렇지.
맞을 거야.
벌써 22회.
네, 22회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저희가 성적 4승 1패 1우치, 네, 승차 없이 두산과 3위로 유지됐습니다.
네. 딱 좋았지.
링링과 함께.
네, 다행히도 3위에서 그냥 어느 정도 고정이 되나 싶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승차 없이 3위가 됐죠.
네, SK가 연패에 빠지고 또 두산이랑 맞승부에서 일단 승을 하면서 또
그리고 또 LG가 두산을 잡아주니.
저희가 또 2위를 바라볼 수 있는 어떤 희망을 얻게 된 한 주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남은 게임이 너무 없네요. 10게임이 딱 남았네요.
아, 걔는 17개 남았잖아.
10경기 남았죠, 10경기. 걔네가 패가 더 많을 수도 있잖아.
10승을 하면 남은 경기 다 이기면 매직 넘버가 2위가 되나요?
아, 근데 1위도 막 이쯤
네네.
아,
되니까 또 다시 막 스물스물 올라와.
아니 근데 나는 포기했어.
포기했다가.
1위는 확실히.
아니, 나도 포기는 했는데 한 80%는 포기했는데 혹시 왜냐면은 또
음,
아니, 일단은 뭐 우리는 10게임밖에 안 남았으니까 10게임을 전승을 한다는 느낌으로 가고
막상대가니까
그래야지.
나머지는 순리에 맡겨야죠.
기다려야죠. 네.
하늘의 뜻에.
네, 자, 그러면 선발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번 주 선발에 대해서, 지난주 선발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안정을 좀 찾아갔습니다.
네. 슬슬 정신 차리나?
네, 5경기 모두 6이닝 또는 플러스 기록을 했고, 그쵸.
10승 트리오가 만들어졌죠.
드디어.
최원태, 브리검, 요키시 총 3명이 10승을 했고, 네,
네. 승호가 8승이죠?
네.
아,
일단 지금 4선발 체제로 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지난주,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 경기 요키시인 거 5일 등판인 거 보니까 이제 슬슬 가을 야구 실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
네. 데뷔를 하겠죠?
네, 슬슬 준비하는 것 같은데 또 몰라. 내일 또 비가 온다 그래서 일부러 이제 우치 예상하고 요키시를 올릴 수도 있는데, 일단 4선발 이렇게 가겠죠?
네. 요키시를 내고. 네?
가을 야구는 특별히 이변이 없는 한은.
그렇죠.
네, 네.
누군가 다치지 않고.
어떻게 보세요? 좀 승부수가 될 것 같아요? 승부 해볼만 할 것 같아요? 4명이면 이 정도면? 이승호, 최원태, 브리검, 요키시.
만약에 우리가 2위로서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승호, 브리검, 요키시, 최원태가 4선발로 비벼볼 만하다.
해볼만 하다.
네, 플레이오프에서는.
그쵸.
두산이랑 붙을 가능성이 많겠지. 2위면 3위면 뭐 LG랑 붙을 가능성, NC 형 말대로 <laughs>
그쵸.
네, NC가 올 수도 있죠.
NC가 <laughs> 올 수 있고 하니까.
근데 진짜로 KT가 올라올 수 있을 가능성을 아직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초반에 좀 잘하다가 한 달 정도 조금 최원태나 뭐 이승호 선수 같다가 약간 이렇게 좀 흔들렸는데 다행히 좀 이제 여름 지나고 9월 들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가지고 다행이에요.
네, 그렇죠. 방황이 좀 짧지는 않아서 걱정을 했었는데
모르겠네요. <laughs> 하위팀 두드려 팬 거라.
그래도 일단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가을 야구로 포커스를 맞춰야 되니까.
네.
네. 자, 그다음 뭐 선발에 대해도 하실 얘기 있어요. 사실 잘해줘가지고.
일단은 뭐 요키시가 잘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1, 2회 흔들리는 모습을 아직까지 없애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네네.
이승호도 마찬가지고 그 부분은
어쨌든 공개수가 갑자기 급증한다든지 아니면 또 너무 변화구 승부가 많아진다든지 하는 것들을 조금은 뭐 가을 야구를 대비해서라도 조금은 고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맞아, 형이 얘기 나와서 한 얘기인데 요키시 선수 같은 경우는 가을 야구가 이번 시즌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죠.
그렇죠.
가을 야구의 그 어떤 열기, 정규 시즌과는 다른 그런 팽팽한 부담, 기싸움, 긴장 이런 게 과연 멘탈이 약한 요키시가 잘 버틸 수 있을지.
정말 다르죠. 긴장감.
브리검이랑 요키시를 조금 반만 섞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브리검은 2년 정도 겪어봤고, 걔는 또 성격 자체가 좀 온순하지 않은 성격이기
그쵸?
이렇게 한 명은 너무 불같고 한 명은 너무 소심하니까.
때문에. 네.
하나 살짝 불안한 감이 있는 거는 전체적으로 우리 투수들의 로케이션을 좀 많이 봤어요. 선발 투수들은 3회 지나고 4회, 5회까지 쭉 던지는 걸 봤는데 사실상 로케이션이 계속 좀 높은 볼들이 좀 많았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좀 불안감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가을 야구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만날 팀들이 상위 팀들을 만날 가능성이 높고,
아, 근데 이번 주는 또 사실 그 심판의 어떤 스트라이크 존도 조금 무시할 수가 없었던 게 낮은 공을 좀 많이 안 잡아줬어요. 그래서 공이 어쩔 수 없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했어요.
사실 그것도 그렇지만 우리 팀 타자들은 낮은 공에 무조건 배트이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라 좀 더 아쉬웠었나 본데 저는.
그러니까 심판이 낮은 공을 안 잡아주는데 휘두르는 그놈들이 미친놈들이지 선발이 잘못했다고 보긴 또 힘들죠.
그러니까 사실 야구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로우 볼은 오케이다. 로우 볼 오케이, 로우 볼 오케이가 있는데 아예 확실히 높은 볼로 공략을 해야 되는 타자들이 있으면 공략을 하는 거지만 약간
그렇죠. 일단은 낮은 볼 위주로 이렇게 승부를 해줘야, 예, 여러 상황이 나오죠.
장타 역할도 없을 거고 그런 부분만 조금 불안했었지 사실 이번 주 선발은 전혀 불만이 없었습니다.
네.
저는.
일단 가을 야구 한번 비벼볼 만하다. 뭐 이렇게
네.
네, 비볼만 합니다.
결론을 내고 이제 불펜 얘기로
네.
불펜.
가겠습니다.
히사시부리.
자, 이제 불펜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얘기하고 싶은 게 이제 안우진 선수가 복귀를 했습니다.
그렇죠. 불펜으로 돌아왔어요.
6월 26일 이후에 이제 처음 불펜으로 등판을 했는데 1이닝 1볼넷 1피안타 2실점. 좋은 모습은 아니었어요. 일단 9위나 2무 보였어.
일단 뭐 경기 감각은 필요하죠, 아직까지는.
네, 네.
그 던졌던 볼들을 쭉 보면 생각보다 이제 우타자랑 상대할 때 바깥쪽으로 흘러가는 직구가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서 맞기 싫어하는 로케이션으로 본인이 좀 공을 꾸역꾸역 꽉 채워서 던지려고 했었던 건 아닌가.
이제 점수차가 좀 난 상태에서 나온 등판이었기 때문에 이런 긴장감 이런 게 조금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나온 거라서 아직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그래도 좀 깔끔하게 1이닝 막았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네, 이제 슬슬 좀 이제 텐션 올리고 좀 폼 올려가지고 가을 야구 때 본인이 좀 도와줘야 되겠죠.
좀 시원하게 꽂아주길 바랬거든요, 저는. 서서히 서서히 감을 올리겠죠, 안우진도. 네. 그리고 어쨌든 본인은 가을에 맞는 투수라고 생각은 할 테니 본인 스스로.
그쵸. 부진했지만 조금, 앞으로 좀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 이제 그 다음 얘기할 게 이제 오주원 선수가 잘 막아주고 있었는데 두 경기 연속 부진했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이 전점 경기 때 2실점은 자책점은 아니에요.
네, 다 비자책이에요.
자책점은 아니지만 지금 계속 중요한 거는 1이닝 막아주고 있는데 계속 2피안타씩 맞아줬고, 구위가 떨어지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조금씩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에 익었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이 상태로 가을 야구까지는 가겠죠, 오주원이?
어쨌든
가야겠죠.
네, 그때 갑자기 바꿀 수는 또 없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바꾸기는 힘들지 않을까.
네, 애매하죠. 그리고 조상우의 그 포지션이 많이 명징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조상우를 지금 바꾼다는 거 오바고, 근데 조상우 말고는 사실 딱히 없어요.
네. 맡길 투수도.
조금 불안한데 그래도 한번 좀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네, 또 불펜에 대해서 하실 얘기 있어요?
일단 뭐 안우진 선수나 뭐 조상우 선수 활용도에 대해서 아직까지 뭐 확실하게 정립이 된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은 안우진 선수는 뭐 어쨌든 중간 계투로 활용이 가능할 것이고, 사실 저는 한현희 선수를 빼고 조상우 선수를 오히려 필승조로 넣는 게 더
네.
셋업으로
완전 동감.
낫지 않나. 한현희 선수가 지금 나와서 한 번도 지금 안정감 있게 막은 적은 없어요. 우리 필승조다라고 정해서 이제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안한 모습을 계속 보인다는 건, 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믿음을 못 주고 있는 상황이고, 극단적인 생각까지 해봤었던 거는 만약에 가을 야구 가서 선발 투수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면 한현희로 오프너로 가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까지도 해봤어요.
아예 스윙처럼 롱 릴리프나.
그렇죠. 그 핀포인트에 내기에는 너무나 불안한 투수가 돼버렸죠.
그렇죠. 1, 2점 차에 내기에는
네.
가을 야구 때는 그런 게 좋죠. 선발이 무너졌어. 무너졌는데, 그러니까 많이 무너진 건 아니고, 2, 3점 차 언제든지 따라잡을 수 있는 상태에서 가을 야구는 빨리 바꿔줘야 되거든요.
네. 차라리 게임 중간에 그냥 한현희로.
그럴 때 한현희가 추격조로 이렇게 메꿔줄 수 있기는 충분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 친구는 사실 부담감이 조금 덜하면 덜할수록 편하게 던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던지는 선수라서 그 포지션으로 이동하는 것도 가을 야구 때는 조금 한번 생각해보지 않을까, 해보면
편하게 던져요.
일단 포지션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조금 드리자면, 이제 확장 엔트리를 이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확대 엔트리가 됐죠.
원래는 뭐 저번 주에 소개를 좀 해드렸어야 되는데 이영준 선수만 일단 좌완이 올라온 것이고 나머지는 안우진, 박주성, 임규빈 선수는 사실 우완 선수고 그리고 이제 포수 조효상 선수로 올렸는데 어저께 경기였죠.
그렇죠.
임규빈 선수가 이제 처음 이제 데뷔 처음 중간 계투로 나왔었는데 뭐 이게 완전 신인은 아니잖아요.
임규빈 선수.
임규빈 선수가 되게 2군에서 고생을 많이 하고 올라왔을 텐데
그렇죠.
2015년도에
네.
벌써 4년 차잖아요.
2차 7라운드로 입단했다가 방출됐다가 다시 올해 입단했죠.
임규빈 선수 처음 봤던 게 그 화성 히어로즈 경기를 보러 갔을 때 임규빈 선수를 처음 봤었는데 누군지도 몰랐어요, 사실.
사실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 선수인지도, 그러니까 스텝인지 선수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봤는데 그 당시에는 뭐 던지지도 않았었고.
그러니까 임규빈 선수가 15년도에 입단을 해서 15년도에 단상에서 인사를 하러 올라왔었거든.
맞아, 화성이 아니라 강진.
올라와서 인사를 했었고 굉장히 뽀앳던 투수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네, 근데 오늘 이번
시꺼멓던데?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고생을 많이
주에 보고 나서
네.
했구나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얘가 열심히 준비를 했었다라는 것도 느꼈던 건 해당 카운트에 맞는 공을 던질 때 뭔가 포수랑 사인 주고받으면서 던지는데 뭔가 확신의 찬볼을 던지는 것 같았어요, 저는.
사실 임규빈 선수가 뭐 많이 고생을 하고 올라왔지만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 선수가 지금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면 또 언제 1군에 올라올 기회가 있을지는 사실 알 수 없거든요.
내년에
그래서 이게 가을 야구 때 쓸 수 있을 전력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적어도 시즌이 마무리되는 요 시점까지라도 조금 더 본인이 분발을 해서 본인의 공을 믿고 좀 던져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본인의 모습을 박주성 선수한테 기대를 워낙 많이 하고, 많이 하고 있었고 많이 걸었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와서 사실상 남아있는 경기에 다 나올 수 있을 상황은 분명히 아닐 거고 본인에게 주어졌을 때 뭔가를 좀 확실하게 임팩트 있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거셨죠?
어차피 가을 야구 때는 못 볼 테니.
자, 일단 뭐 확장 엔트리에 올라온 선수들, 그러니까 본인의 실력을 보여줄 마지막 기회니까, 네,
정말 이때가 기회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진짜.
기회니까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한현이 일어날 때 막 흔들리고 있을 때 꽤 차라고 막 치고 들어가!
<laughs> 한현이 얼마 안 남았어?
치고 들어가!
<laughs> 한현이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안 남았죠.
<laughs> 자, 그럼 불펜 얘기 여기까지 하고 타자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할 말이 많죠?
이제 타자 얘기를 할 건데 먼저 이제 이 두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네.
임병욱하고 송성문. 이 선수, 자, 지난주 임병욱 선수는 2할 4푼 3리 선발 한 경기 나왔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최근 10경기에 1안타밖에 없고, 송성문 선수는 2할 2푼 9리고 선발에서 아예 배제됐어요. 지금 배제됐고 9월 달에 또 1안타 역시 치고 있는데,
네.
사실 송성문 빼고 장영석 넣는 게 난 더 이해 안 가.
노이에지, 노이에.
근데 둘 말고는 3루가 김혜성이 가고 뭐 김지수가 2루 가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네.
그러니까 그런 짓은 할 필요 없다고 보는데
자, 이 두 선수가 사실 주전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감독의 구상에는 분명 주전 3루 중견수였는데 지금 두 선수의 처지와 이런 거는 거의 지금 아예 뚝 떨어졌단 말이죠.
그쵸, 3루? 사실 임병욱 선수가 시즌 내내 보여줬었던, 사실상 저는 임병욱 선수는 굉장히 많은 기회를 받았었던 케이스라고 봅니다. 이번 시즌이.
엄청 많이 받았어요.
받고 썼죠.
네. 지금 두 선수에 대해서 이제 가을 야구 때 제가 봤을 땐 이 실력이라도 집어넣어요. 수비도 있고 임병욱 선수는 대타로도 쓸 거, 대주자로도 쓸 것 같으니까.
그리고 사실상 작년 가을에 보여줬던 임팩트가 아직은 남아있으니까.
뽀록이라도 한번 치겠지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뽀록 그런 게 있으니까.
대전 3런이 있었잖아.
네.
3-3런.
근데 그건 하나잖아. 씨.
저는 그래서 그게 궁금한 거예요. 이제 남은 시즌 이제 정규 시즌 이제 치우고 가을 야구에서 이 선수들의 쓰임새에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듣고 싶어요.
써야지 어떡해요?
네.
대체자가 없잖아.
선발로 쓸까요?
대체자가 없잖아.
사실,
김규민을 쓸까요? 임병욱을 쓸까요?
수비 봤잖아요, 김규민.
그러니까 사실상 수비가 중요하게 느껴지는 팀들과 상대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임병욱을 선발로 쓸까요?
지금 이제는.
사실 우리는 지금 샌즈 선수도 그렇고 사실 이정후 선수도 수비를 잘 하고는 있지만 수비 범위가 넓지는 않아요, 이 선수가.
그쵸.
원래 중견수가 아니었죠.
그러면 네, 넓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에 그걸 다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원래 유격수였으니까.
임병욱이죠.
임병욱 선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임병욱 선수를 빠지고 나서 김규민 선수가 우익수로 들어갔을 때 그 상황을 봤잖아요, 우리는.
<laughs> 그 불안함. 그 불안함.
그리고 샌즈의 그 버벅거림 이런 것들을 쭉 봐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난주 일주일 동안은 이제 김규민 선수가 선발로 계속 나왔는데 사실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하위 팀이었고.
타격으로도. 그러니까 근데 임병욱 선수 물론 수비를 위해 쓸 수도 있지만 이 가을 야구에 이 선수의
네.
그러니까 가을 야구 생각하면 SK 뻥뻥 칠 거거든요.
타격으로
그럼 외야 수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김규민 선수의 그 낙구 포착 못하는 건 고종욱의 그것과 너무 많이 닮아있기 때문에.
거의 동급인데 고정욱은 타격이라도 잘하죠.
예.
저는 임병욱 선수의 그 뭐 공갈포 같은 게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가을 야구 때 주전은 안 될 것 같아요.
사실 임병욱 선수는 올 시즌이 끝나면 오지환 선수한테 밥 한번 사야죠.
<laughs>
밥 한번 사고 깔끔하게 군대 가면 됩니다.
네. 자, 그다음에 이제 송성문 선수 얘기를 해야 되는데 송성문 선수는 올 시즌 내내 사실 부진했어요. 네, 거의 부진했다고 봐야죠.
뽀록이 몇 번 있었을 뿐이고 부진했던 시즌이었어요.
네.
이번 시즌은.
근데 이 선수가 안정감을 취할 수 있도록 과연 정확한 어떤 포지션을 줬느냐고 생각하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맞죠.
네.
그러니까 사실상 송성문 선수에게 성장할 수 있도록 뭔가 양분과 거름을 주진 못했어요.
아예 시즌 시작할 때부터 3루로 바꿔 써버리던지.
이번 시즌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장영석을 쓰겠다고 그 난리를 치는 바람에 송성문이 2루 백업으로 가다 보니까 계속 포지션 왔다 갔다 하고 그걸
그쵸.
아니,
그렇게 밀려 밀려 김하성까지 3루수로 가면서 그 내야의 어떤 정리돼 있는 게 없어요 지금.
1루 빼고 개판 됐지 뭐 사실상.
근데 이제 송성문 선수 사실 선발 주전이어서 3루 주전인데 본인이 못해가지고 장영석한테 뺏긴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장영석이 초반에 좀 잘해줬죠.
그러니까 장영석이 뺏을 만큼의
그러니까 사실상 장영석은 시즌
초반에 잘해준 건 맞으니까.
초반에 잘했죠.
네.
초반에 타점을 쓸어 담으면서 사실 송성문의 입지는 작아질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장영석이 부진하면서 다시 부여받았는데 뭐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했고.
근데 그때 부여할 때 어땠냐면 3루로 부여하진 않았어요.
그것도 3루로 부여받은 게 아닙니까?
김하성 3루, 숏으로 김혜성, 세컨에 송성문을 계속 박았단 말이에요.
이제 상수가 아닌 선수가 됐잖아요.
그렇죠.
송성문은. 임병욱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뭐 아까 형이 얘기했듯이 수비도 있고 그리고 딱히 마땅한 대체자가 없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수가 될 수도 있다.
그렇죠.
본인의 의지에 따라. 근데
근데 송성문 선수 때문에 답답한 건 송성문 선수가 자리를 못 잡으면서 우리는 계속 장영석을 봐야 된다는 거죠.
<laughs>
그게 너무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내가
지난주에는 호수비가 좀 있었죠.
아니 호수비처럼 보였던 거야.
<laughs> 어찌됐든 등치가 크니까 더 호수비처럼 보여.
아니 뭐 따지고 보면 송성문 선수, 아니 송성문 선수가 아니라 저 장영석 선수도 그렇고 임병욱 선수도 그랬고 뭐 타점은 냈어요. 냈으나 결국에 쳐야 되는 그 타이밍 때 한 번도 친 적이 없던 그런
치지 못하지.
자, 그러면 이제 송성문 선수는 가을 야구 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안타까움이 있죠. 그래도 백업으로는 있겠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장영석 쓸 것 같아요?
백업의 대타.
쓰겠죠.
이 상태면?
근데 선발 3루수로 장영석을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김하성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면 3루 누가 봐? 가을 야구에서?
사실. 예.
그런 포맷을, 아니 그런 포맷을 가지고 있다면 장정석 감독은 감독 내려놔야죠.
김하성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은 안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봐요.
근데 사실 보입니다. 사실 그럴 것 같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요.
아니야, 김하성 가을 야구 때 3루
그러면 우리 가을 야구 100% 실패입니다.
물론 중간에 뭐 이렇게 바뀔 수는 있어도, 그렇게 할 수 있어도 일단 기본적으로 유격으로 갈 것 같아요.
잠깐 뭐 대체자로 할 수는 있겠지만.
좀 아쉽습니다, 두 선수는. 대기록
아,
그렇죠.
도전하고 있는 선수가 있죠.
즐거운 얘기 해야지.
그렇죠.
네, 5년 만에 같은 팀의 후배가, 물론 그래도 서건창 이길 수는 없어. 118경기에서 200안타와 144경기에서 200안타는 다른데 이제 20개 남았죠.
그치. 다르죠. 네.
네, 네.
지금 딱 180개 쳤으니까요.
근데 사실 또 따지고 보면 이 이정후 선수의 게임 수는 또 서건창 선수보다는 또 적어요.
중간에 애가 아파서 빠졌으니까요.
네, 많이 빠졌었으니까.
아니 그래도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세요? 할 것 같아요?
아니 안타 두 개씩만 치면 되는데 그걸 못하면 또 좀 그렇지 않아요?
네.
불안합니다. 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판에 이제 한 190 막 이렇게 되면은 계속 타석 들어갈 때마다 그런 부담 있잖아. 왜 아홉수처럼.
근데 사실 이정후 선수가 이제 첫 해에 신인왕을 받을 때 사실 그 기록을 넘냐 안 넘냐, 처음에는 뭐 신인 기록을 넘는, 그 다음에 고졸 기록을 넘는 이런 것들이 안 될 거라고 안 될 거라고 했는데 그 선수가 결국 해냈잖아요. 그리고
근데 그게 어쨌든 간에 그 기록 자체들은 종반까지 가서 그 기록들을 이제 세웠던 건 아니었거든요. 이정후 선수가 어쨌든 숫자 자체가 많지가 않았었기 때문에.
그리고 얘기하세요.
근데 지금 일단은 남은 경기 중에 두 게임은 SK전이 있고요.
또 한 게임은 두산전인데 16일 경기에 만약에 두산에서 린드블럼이 나온다고 하면 과연 이정후 선수를 쓸 것인가 라는 걱정도 있고, 그렇다고 하면 사실상 타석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을 거고.
그리고 이제 페르난데스가 17경기 남았는데 176안타 4개 차이거든요.
4개 차이죠.
페르난데스가 사실 더 유리해요.
네, 유리합니다.
잔여 경기 수로 보면은.
부상당하거나 뭔가 특별하지 않은 사유가 있다면
네. 오히려 기록을 페르난데스가 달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채워줄, 네,
뭐 두 선수 다 달성을 하던 이정후 선수 혼자 달성을 하던 달성됐으면 좋겠네요.
전 두 선수 다 달성할 것 같은데요.
두 선수? 티가 안 나잖아.
196안타는 넘을 것 같아요.
예.
아, 티가 안 나도 가능성이 너무 있잖아, 둘 다. 뭐 이정후 선수도 몰아치는, 워낙 안타를 몰아치는 능력이
지난주에 4안타 두 경기 쳤으니까.
그쵸?
탁월한 선수고, 페르난데스 선수도 워낙 그 타격 베이스가 좋고.
아, 이 땡겨치는 안타 생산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저는 둘 다 200을 넘고 안타 왕은 페르난데스가 할 것 같습니다.
능력은 대단한 것 같아. <laughs> 협의하자 그렇게.
아니 그냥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느낌에.
네, 자, 뭐 이정후 선수 화이팅 하시고 뭐 더 하실 얘기 있어요?
네.
아, 이게 얘기하는구나. 아.
박병호 선수 얘기하죠.
박병호 선수 얘기해야지.
네, 박병호 선수 6년 연속 30홈런
네.
일단 뭐 저번 주 우리 방송을 쉬었기 때문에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또 31호까지 박수!
네, 축하드립니다.
일단 4홈런을 치고 나서 1위로 껑충 뛰었고
그렇죠.
아, 역시 박병.
결국에 30홈런을 채웠고.
네,
그렇죠. 또 잠실에서 채워줘서 사실
네.
지금
기분도 좋았고.
그래서 또 통쾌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1위부터 3위까지가 집안 싸움이잖아요. 타점.
그쵸?
네, 물론 뭐 샌즈가 워낙 앞서고 있으니까 하겠지만 홈런도 이제 3개 차이잖아요.
월등하죠. 110타점이니까.
박병호가 마무리 짓겠죠? 홈런 왕으로는.
일단은 경기 때마다 보이는 모습도 그렇고 아이싱을 계속 손목에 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니까 좀 마음이 아파요. 사실 좀 짠하고 한데, 예.
그리고 걱정되지 않아요. 너무.
좀만 더 버티면 가을 야구도 좀 쉴 수 있으니까.
근데 또 저는 사실 반대합니다. 프리미어 12에 박병호 선수가 차출된 거 되게 반대하는 편인데 어쨌든
아,
100% 나갑니다.
네.
네.
박병호 본인 의지도 있을 거고.
오재일하고 둘밖에 안 뽑혔어요.
김경문이 안 쓸 리가 없어요.
<laughs> 1루를 아예 박병호 고정하고 오재일 빼고
안 쓸 리가 없기 때문에
네.
빼기 때문에 완전.
그리고 또 박병호 선수 자체가 차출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그 영광이라고 생각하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오재일이 사실 주전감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박병호를 지타로 빼고 김현수를 1루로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죠. 김현수가 1루 많이 보긴 했으니까.
그거 되게 끔찍한 생각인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김현수가 LG에 있으면서 1루 수비를 생각보다 좀 많이 해서.
그 일루 수비를 넣어서 되게 욕 많이 먹잖아요.
많이 해서. 근데 뭐 그치, 만약에 너무 아프고 그렇다고
근데 어쩔 수가 없지, 그쪽도. 그쪽 집안은.
그쪽 집안 어쩔 수 없는 건데 국대의 그 짓거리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니 어차피 프리미어 12에서 좋은 성적 내서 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아, 그냥 올림픽 보이콧에 프리미어 12 나가지 마.
사실상
지금 내년에도 계속 있네요. 국대 경기가.
네, 올
네.
네.
보이콧이 올림픽도 보이콧, 프리미어 12도 보이콧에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박병호 선수 같은 경우는 프리미어 박병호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어 12는 나중에 생각하시고 가을 야구 조금 집중했으면
아, 그 욱일기 보고 싶냐?
일단 우승을 위해서 좀 달려주셨으면 좋겠죠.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네, 이번 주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베스트
가자 홈런왕.
Best worst.
worst 가겠습니다.
누가 먼저 얘기할까요?
형님부터 가시죠.
제가 먼저 얘기할까요? 저는 이번 주 베스트는 역시 이정후입니다. 이정후고 그냥 뭐 말이 필요하나요? 네. 일단 도전을 하고 있다는 걸 좀 응원을 해주고 싶어요. 더 다가갈 수 있게 더 열심히 안타 생산해 달라 그런 의미로 잘해주기도 했고 좋은 모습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네. 지난주에 그 득점을 내기 위해 3루주자 득점하기 위해서 자기가 일부러 오버런해서 죽었던 거.
아, 그건 정말
예, 그런
센스가
그 센스는 정말.
센스는 진짜 내가 보면서 박수를 쳤어.
그렇지.
잠깐 내가 아, 저 새끼 오버하고 지랄이야 내가 욕했던 나를
아, 그치. 안타 치고 오버하지 말라고 톡방 욕을 했지만 서건창의 득점을 위해.
그 일부러 더 뛰었거든. 그쵸. 네네. 그래서 그런 센스가 역시 이정후다. 어쨌든 뭐 베스트는 이정후 선수 줬고요.
네.
worst는 저는 사실 안우진 선수 줬어요. 물론 아직 조금 복귀 전이고 한 3개월 거의 2달 반 만에 복귀긴 한데 그래도 이왕이면 좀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쉬운 모습 보여줘가지고 물론 있습니다. 뭐 김규민, 뭐 송성문 다 있는데 임명옥도 있는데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김규민 선수는 뭐 그렇다 치고 아예 선발 경기도에서 나오진 않은 선수를 내가 못한다고 주긴 좀 애매하더라고.
그렇죠.
그러면 한 게임 나온 선수를 <laughs> 주는 건 맞아?
<laughs>
그것도 처음 복귀한 선수를?
1이닝, 1이닝.
줄 거야.
사퇴하세요!
<laughs> 줄 거야.
청문회가 장난입니까?
드려, 드려.
<laughs> 저는 제 1 저자가 아닙니다.
<laughs> 저는 사실은 박병호 선수를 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번 주는 사실은 김혜성 선수한테 좀 주고 싶어요.
<laughs> 아, 그치. 김혜성도 받을만 해요.
김혜성 선수 계속 부진하다가 사실 이번 주에 와가지고, 사실은 이번 주에 김혜성 선수의 활약이 없었으면 되게 조금 아찔한,
그 싹쓸이. 싹쓸이.
좀 아찔한 한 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올림픽 나가는 거 원하지 않지만 김혜성 선수한테도 충분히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뭐 어쨌든 예비 엔트리까지 살아남았잖아요, 김혜성 선수가.
그럼요. 네.
그래서 충분히 시즌을 잘 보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내야의 경쟁자가 그렇게 빡세지 않아요.
2루 없어요.
네. 빡세. 네.
안치홍도 지금 시즌 아웃됐지.
네. 손가락 나가서 안 덥고.
예. 없어서 유격수죠.
심우준은 유격수예요?
심우준 슛.
네. 저는 또 김혜성 선수가 일단 뭐 팀 내부에서 서건창 선수를 어쩔 수 없이 2루를 수비를 시킬 수밖에 이유가 있었잖아요.
네.
김혜성 선수가 수비를 더 잘함에도 타격이 안 돼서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을 만들어줬다.
그렇죠. 네.
그리고
예.
그럼요.
만약에 사실상 국대 차출이 된다고 하면 심우준보다 김혜성에 뭔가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 게 멀티니까.
걔는 또 멀티잖아. 멀티니까.
메인 유격수를 김하성으로 간다고 하면 결국은 단단해지고 멀티로 갈 수 있고.
오히려 키스톤은 더 맞죠. 예. 그래서 저는 김혜성 선수 충분히 받을만 합니다.
뭐 박병호 선수보다는 오히려 좀 김혜성 선수 드리고 싶었고, 워스트는 저는 한현희입니다.
그럼요. 받을만 합니다.
저는 이 선수가 가을 야구 전력이 되나라는 의문이 오히려 남는,
아하.
활용도가 있느냐?
네. 그러니까 이 선수를 가을 야구 때 필승조로 써가지고 SK 두산 상대로 과연 막아낼 수 있는가?
어우.
차라리 신재영이 낫지.
저는 되게 생각해보니까 끔찍하더라고요. 거기에 장영석까지 낀다면 아, 난리 나겠구나 이런 생각 사실 들어요.
존나 트리오다 트리오.
그래서 한현희 선수 오래 봤고 또 잘해왔고 잘하는 선수긴 한데 좀 정신 차려야 되지 않나. 머리 이상하게 잘라가지고 와가지고 웃기려고 하냐?
사실상 한현희 선수는 아픈 손가락이자 계륵처럼 돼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되게 그게 마음 아파요 저는.
네.
옛날 때 머리 얘기하니까 박동원이었나요? 그 분위기 연패 중에 분위기 안 좋은데 머리 노란색으로 염색했다가 <laughs> 하루 만에 다시 욕 먹고 바꿨던 거
아, 노란 머리? 아,
네.
있잖아.
있지. 네.
네.
그다음 우리 핑크.
그러니까 좀 겹쳤어요. 김혜성 선수가 이번 주에 가장 임팩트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많은 기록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아, 그 역점 3타점은 컸어?
샌즈의 110타점. 네, 그렇죠. 그 싹쓸이는 정말 컸고 박병호의 31호 홈런도 있었고 정말 많은, 그리고 선발 투수들이 정말 호투를 많이 해줬지만
그럼.
정말 이번 주 잘해줬어 근데.
김혜성 선수를 뽑았던 이유는 저는 타격도 있지만 이렇다 할 수비에서 카메라를 많이 잡아먹지 않았다는 거. <laughs> 나는 그거.
오, 그거 크지.
그러니까 어쨌든 본인이 기본기를 위해서 10분씩 더 남아 연습을 한대요. 훈련을 할 때 항상 다른 사람 다 나가고 딱 10분.
정말 다행이다.
기본적인 수비에서 이렇다 할 실수들을 보여주지 않았었다는 거에 정말 큰 평가를 내리고 싶어요, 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서건창 선수 5년 동안 훈련 매뉴얼이 변화가 없다면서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베스트를 김혜성 선수를 주게 됐고, 약간 시점이 저는 수비 쪽에 좀 더 치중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worst는 저는 김규민입니다. 네.
아, 끔찍했죠.
너무 넓네요? 나는 레프트가 그렇게 넓은 줄 몰랐어. 너무 넓어.
아, 걔 보면 고종욱의 재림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고정은 빠따라도 괜찮았지.
빠따 <laughs> 없는 김규민이야.
아, 그러니까 아니 수비만 봐서.
네.
공이 뜨면 일단 오씨 불안해가지고 손이 떨려 막.
글러브가 애기가 아빠 글러브 끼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진짜 그 돌글러브라는 게 그 표현이 딱 맞아요 지금 김규민 선수는.
<laughs>
놀 때 놀지 말고 니네는 서건창 내야 있고 저 김규민 외야 있고 이렇게 높이 던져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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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도 좀 하면.
토스라도 해. 아, 자체폰 걸어라. 자체폰 걸어라.
김규민 선수는 군대까지 갔다 왔잖아요. 더 이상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김규민 선수는 이번 시즌이 끝나면 뭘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가 있었죠. 선수들이 뭐 임병욱 선수는 미국 가서 타격 레슨도 받고 왔고 골프장 가서 공만 보고 와도 될 것 같아.
임병욱 타격 레슨 받고 와서 그렇게 됐잖아.
오재원. <laughs>
오재원, 임병욱 둘 다 걔한테 받았다.
생돈만 날렸어.
오재원 일할 때야.
작년에도 되게 똑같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김규민 선수는 어중간해요.
롤을 줄 수가 없는 선수가 돼버리는
네.
작년엔 그래도 타격이라도 조금
거거든.
그러니까
반짝
됐죠.
반짝은
반짝.
반짝이지만 됐으니까.
했는데
그래서 그 가능성을 보고 올 시즌 1군에 계속 있었는데,
앞으로 선수 생활을 이어나가려면 더, 더, 더 잘해야 되고
더.
본인의 색깔을 보여줘야 합니다.
작년 시즌 끝나고 본인이 생각했던 희망의 시대는 올 시즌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영석 선수는 3부 리그로 갔으면 좋겠네요.
아니, 왜 또 너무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하지 마.
그러니까
좋아하는 팬들도 있을 수 있잖아.
뭐라고?
좋아하겠죠. 좋아하는데
내가 박병호 31호 홈런 쳤을 때 제발 장영석이랑 세레모니 하지 말라
왜? 그래.
그대들이 좋아해주니까 장영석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 아닙니까?
그랬어.
아이씨 정말. 자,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내일 다시 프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
요.